우리 같이 인사해 볼게요. Hello everyone.
Hello, teacher.
Hello teacher, 고마워요. 오, 오늘도 씩씩하네요. 그러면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고 일어나서 up down 노래 해볼게요. 준비됐어요? 점프해야 돼요. 점프. 하나, 둘, 셋 한다. 준비하시고 점프해주세요. 하나, 둘, 셋, 점프! Up, down, up, down 할게요. 소리로.
Up, down, turn around, touch the sky and touch the ground. Wiggle your fingers, wiggle your hips, wiggle your shoulders, say hello.
Hello. 좋았어요. 이번엔 sit down. 앉아주세요. 좋았어요. Sit down. 와, 친구들, 유아부 친구들 선생님이 뒤에서 봤는데요. 목소리도 크고 씩씩하고 와, 이렇게 매주 매주 모습 볼 수 있는 게 정말 하나님의 wonderful한 love 같아요. Wonderful 뭐였지? Wonderful. Wonderful 기억나요? Wonderful은 시시한 걸까 놀라운 걸까? 놀라운 거요. 맞아요. 놀라운 거였어요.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God Love is so wonderful 한 노래 봤어요. 기억나요? 네. 네, 좋았어요. 그런데 오늘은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같이 율동하면서 할 거예요. 한번 선생님 따라해 주세요.
네.
God, love.
Love.
오케이, one more time. God, love.
God love.
좋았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놀라워라고 하는 거예요. Wonderful. 따라해주세요. Wonderfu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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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요. 그리고 하늘보다 더 높아요. High, so high. 따라해주세요.
So high.
So high.
So high.
좋았어요. 이번엔 so deep.
So deep.
그 다음에 넓어요. So wide.
So wide.
좋았어요. Very good. 이렇게 노래 보면서 율동 같이 해볼게요. God's love is so wonderful.
Infobell.
동물 친구들도 나와요.
Hey, let's say a little prayer before we start our day. Let us thank God for the lovely things He has given us.
준비하세요. God's love is wonderful 할게요. 오, 예쁜 나비도 있어요. Butterfly.
God's love is so wonderful. God's Is so wonderful. God's love is so wonderful. Oh, wonderful love.
놀라워요.
So high, you can't get over it.
High. 그 다음 deep.
So deep, you can't get under it. So wide, you can't get around it. Oh, wonderful love.
좋았어요. 이번에는 친구들 큰 동작으로 해주세요.
Let us sing it again for all that He has given us.
토끼, rabbit. 네, God's love is wonderful 갈게요.
God's love is so wonderful. God's love is so wonderful. God's love is so wonderful. Oh, wonderful love.
너무 높아요.
So high, you can't get over it. So deep, you can't get under it. So wide, you can't get around it. Oh, wonderful love. Thank the wonderful Lord.
Wonderful love. 네, 좋았어요. 네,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다고요? 맞아요. Very good. Wonderful 하셔요. 네, 이번 한 주도 wonderful한 사랑, 하나님의 사랑 느끼면서 살아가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wonderful한 fingers 보여주세요. 바이바이 해줄게요. Fingers. 네, 1, 2, 3, 4 볼게요.
1, 2, 3, 4, 5 fingers deep. I can touch them to my lips. I can cover on my face. I can touch them to my sides. I can make them touch the sky. I can make them wave bye bye.
바이바이.
하나, 둘, 셋 인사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안녕! 밥 안 먹고 왔어요, 친구들? 자, 더 크게 하나, 둘, 셋, 안녕! 아, 반가워요. 오늘 밥 잘 먹고 왔어요? 와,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말씀 외우는데 지난주에 어떤 포즈가 나왔지? 나 기억나요, 한 친구들. 자, 맨 처음에 따라해봐. 어떤 포즈? Hug, 이거 hug이랑. 그다음에 또 무슨 포즈가 있었지? 자, 그래, 이거. 그리고 이거, 이렇게 찾는 거.
자, 와, 아까 이것도 나와서 또 한 번, 또 하나. 이것도 있었고, 이것도 있었지. 자, 이거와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 말씀을 같이 배우면서 동영상 보면서 한번 해볼게요. 알았어요? 자, 크게 따라해 줄 수 있겠어요? 좋아요. 한번 영상 보면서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신나게. 자, 준비하고, 준비하고. 자, 손허리, 손허리, 준비하고. 자, 우리 이제 무엇을 구해야 될까? 자, 잘 따라해봐요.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여라.
근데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와, 찾아보자, 찾아보자.
누가복음 12장 31절 말씀.
어디 있지, 이 말씀이?
아멘.
아멘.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한다. 근데 친구들 앉아있으니까는 더 잘 못하는 것 같아. 일어서서 해볼까요? 자, 일어서. 할렐루야. 자, 일어서서. 와, 아까 앉아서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는데 일어서가지고 얼마큼 잘하나. 자, 옆에 근데 너무 친구들, 자, 친구들을 부르면 친구들, 근데 막 이렇게 손 휘둘러가지고 옆에 친구들 때리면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그치. 옆에 친구들은 치지 않고 예쁘게 해주세요. 자, 한번 해볼게요. 어? 미안해 해줘야지. 미안해. 자, 이제 우리 말씀 뭘 구해야 될까? 우리 하나님한테 뭘 구해야 될까? 같이 따라해볼게요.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여라.
하늘로 쭉 뻗어서 번개맨 같다, 번개맨. 와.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어딨지? 말씀이? 어디 있을까?
누가복음 12장 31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와, 그래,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오늘 열심히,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동영상에 올려주세요. 밴드에 올려주세요. 자, 우리가 뭘 찾아야 될까? 자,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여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이게 어디 있는 말씀이지?
루카복음 12장 31절 말씀.
31절 말씀. 아멘. 우와, 박수. 와, 우리 친구 너무 잘했어요. 자, 와, 자, 자리에 앉아주세요. 여기서 자, 친구들 조용. 오, 근데 말씀 잘 외워놓고서는 이렇게 갑자기 떠드는 거 뭐야? 자, 앞에서 너무 열심히 잘해줬어요. 우와. 동선이 이렇게 잘했어요? 자, 야. 자, 이쪽에서 누가 잘했어요? 정말 잘했어? <laughs> 자, 누가 잘했을까? 아까 여기 앞에서 조용히 잘해, 웃는 거 아니지? <laughs> 미안해. 자, 친구들. 다음에 밴드에 올려줄 수 있겠어요? 정말 열심히 잘할 수 있겠어요? 한 주 동안도 말씀 잘 외워서 해주세요. 말씀 잘 외워주세요. 알았죠? 자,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친구들 안녕.